일 번 문제입니다.
발,
다시 들으십시오.
발.
이 번 문제입니다.
들어가요.
다시 들으십시오.
들어가요.
삼 번 문제입니다.
싫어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싫어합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오늘 출하량은 얼마나 되겠나?
다시 들으십시오.
오늘 출하량은 얼마나 되겠나?
오 번 문제입니다.
사람들이 무엇을 합니까?
일 번. 운동을 합니다. 이 번. 밥을 먹습니다. 삼 번. 차를 마십니다. 사 번. 잠을 잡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사람들이 무엇을 합니까?
일 번. 운동을 합니다. 이 번. 밥을 먹습니다. 삼 번. 차를 마십니다. 사 번. 잠을 잡니다.
육 번 문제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일 번 야채입니다. 이 번 고기입니다. 삼 번 과일입니다. 사 번 과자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일 번 야채입니다. 이 번 고기입니다. 삼 번 과일입니다. 사 번 과자입니다.
칠 번 문제입니다.
여기는 어디입니까?
일 번 주유소입니다. 이 번 주차장입니다. 삼 번 돼지우리입니다. 사 번 슈퍼마켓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여기는 어디입니까?
일 번 주유소입니다. 이 번 주차장입니다. 삼 번 돼지우리입니다. 사 번 슈퍼마켓입니다.
팔 번 문제입니다.
오늘은 몇 월 며칠입니까?
일 번 삼월 십칠일입니다. 이 번 사월 십팔일입니다. 삼 번 구월 십칠일입니다. 사 번 시월 십팔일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오늘은 몇 월 며칠입니까?
일 번 삼월 십칠일입니다. 이 번. 사월 십팔일입니다. 삼 번. 구월 십칠일입니다. 사 번. 시월 십팔일입니다.
구 번 문제입니다.
의자가 어디에 있어요?
일 번 책상 위에 있어요. 이 번 책상 밑에 있어요. 삼 번 책상 왼쪽에 있어요. 사 번 책상 오른쪽에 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의자가 어디에 있어요?
일 번 책상 위에 있어요. 이 번 책상 밑에 있어요. 삼 번 책상 왼쪽에 있어요. 사 번 책상 오른쪽에 있어요.
십 번 문제입니다.
두 시 삼십 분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십일 번 문제입니다.
지수 씨, 지금 무엇을 하고 있어요?
빨래를 하고 있어요. 세탁기에 넣을 수 없는 건 손으로 빨고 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지수 씨, 지금 무엇을 하고 있어요?
빨래를 하고 있어요. 세탁기에 넣을 수 없는 건 손으로 빨고 있어요.
십이 번 문제입니다.
요즘은 무슨 일을 해?
식당에 채소를 배달하는 일을 하고 있어.
다시 들으십시오.
요즘은 무슨 일을 해?
식당에 채소를 배달하는 일을 하고 있어.
십삼 번 문제입니다.
기분이 어때요?
다시 들으십시오.
기분이 어때요?
십사 번 문제입니다.
무슨 색깔을 좋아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무슨 색깔을 좋아해요?
십오 번 문제입니다.
뭘 타고 갈까요?
다시 들으십시오.
뭘 타고 갈까요?
십육 번 문제입니다.
주스를 드릴까요? 우유를 드릴까요?
다시 들으십시오.
주스를 드릴까요? 우유를 드릴까요?
십칠 번 문제입니다.
이 공구를 사용해도 돼요?
다시 들으십시오.
이 공구를 사용해도 돼요?
십팔 번 문제입니다.
어머, 꽃이 정말 예쁘네요. 누가 꽃을 사가지고 왔어요?
제가요. 사무실 분위기를 좀 바꿔 보려고요.
노란색 장미가 참 예쁘네요. 여기 있는 까만색 꽃병하고도 잘 어울리고요.
다시 들으십시오.
어머, 꽃이 정말 예쁘네요. 누가 꽃을 사가지고 왔어요?
제가요. 사무실 분위기를 좀 바꿔 보려고요.
노란색 장미가 참 예쁘네요. 여기 있는 까만색 꽃병하고도 잘 어울리고요.
십구 번 문제입니다.
지수 씨, 김치찌개 만드는 법 좀 가르쳐 줄래요?
김치하고 돼지고기 있어요?
네. 여기 준비해 놓았어요.
자, 보세요. 먼저 돼지고기를 볶아요. 그리고 김치를 넣고 더 볶아요. 그 후에 물을 넣어서 끓이면 돼요. 간단하지요? 어떤 사람은 돼지고기 대신 참치나 꽁치를 넣기도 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지수 씨, 김치찌개 만드는 법 좀 가르쳐 줄래요?
김치하고 돼지고기 있어요?
네. 여기 준비해 놓았어요.
자, 보세요. 먼저 돼지고기를 볶아요. 그리고 김치를 넣고 더 볶아요. 그 후에 물을 넣어서 끓이면 돼요. 간단하지요? 어떤 사람은 돼지고기 대신 참치나 꽁치를 넣기도 해요.
이십 번 문제입니다.
어떻게 오셨어요?
부엌이 있는 작은 방을 찾는데요. 값이 좀 싼 방이면 좋겠어요.
한 달에 이십만 원 정도면 괜찮겠어요?
네, 괜찮아요.
다시 들으십시오.
어떻게 오셨어요?
부엌이 있는 작은 방을 찾는데요. 값이 좀 싼 방이면 좋겠어요.
한 달에 이십만 원 정도면 괜찮겠어요?
네, 괜찮아요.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이 사진 좀 보세요. 친구들이 찍어 주었어요.
자전거 타는 모습이 참 멋있네요. 자전거를 잘 타세요?
네. 제 취미가 자전거 타기예요. 지수 씨는 취미가 뭐예요?
저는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이 사진 좀 보세요. 친구들이 찍어 주었어요.
자전거 타는 모습이 참 멋있네요. 자전거를 잘 타세요?
네. 제 취미가 자전거 타기예요. 지수 씨는 취미가 뭐예요?
저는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해요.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토요일인데 회사에 가세요?
네. 우리 회사는 토요일에도 일해요.
하루 종일 근무해야 해요?
아니요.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세 시간만 일하면 돼요.
다시 들으십시오.
토요일인데 회사에 가세요?
네. 우리 회사는 토요일에도 일해요.
하루 종일 근무해야 해요?
아니요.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세 시간만 일하면 돼요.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아저씨, 이 운동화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이에요. 원래 오만 원인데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해 드리는 거예요.
신어봐도 되지요?
네, 신어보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아저씨, 이 운동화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이에요. 원래 오만 원인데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해 드리는 거예요.
신어봐도 되지요?
네, 신어보세요.
이십사 번과 이십오 번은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내일 서울 시내를 관광할 건데 같이 가시겠어요?
좋아요. 저도 서울을 구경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다닐 거예요?
서울 시내를 다니는 관광버스가 있어요. 한 사람이 만 원만 내면 하루 동안 이용할 수 있어요. 유명한 곳을 다 가볼 수 있어서 참 좋아요.
그래요? 잘 됐군요. 그럼 내일 같이 갑시다.
다시 들으십시오.
저는 내일 서울 시내를 관광할 건데 같이 가시겠어요?
좋아요. 저도 서울을 구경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다닐 거예요?
서울 시내를 다니는 관광버스가 있어요. 한 사람이 만 원만 내면 하루 동안 이용할 수 있어요. 유명한 곳을 다 가볼 수 있어서 참 좋아요.
그래요? 잘 됐군요. 그럼 내일 같이 갑시다.